하이염!
안녕하세요, 에라센세입니다. 어제 칠월 삼십일일 오후 육 시에 갑자기 개발자 노트에 글이 올라왔는데요. 내용 잠깐 요약해볼게요. 현재 어비스가 지옥 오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 어비스는 최종적으로 지옥 칠까지 예정되어 있으며 육에선 보스 패턴 추가, 칠에선 부활 횟수 영 회라고 해요. 칠은 도전적인 컨텐츠로 매주 하는 숙제로 설계하지 않아서 육과 칠의 주간 보상은 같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주간 보상은 같지만 클리어 보상은 언급이 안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줄지도 모르겠어요. 또한 현재 마스 어비스 던전은 다음 새로운 바리 어비스 업데이트 시 어비스 플레이가 종료될 예정이라고 해요. 다음은 현재 모비노기에서는 초기부터 달려왔던 유저들은 슬슬 룬이 거의 다 완성되고 남은 부위들도 정가만을 기다리며 시간만 있으면 완성되는 터라 득템의 재미가 거의 없는 수준인데요. 그래서 원형 룬이 출시한다고 해요. 기존 룬의 앞에 원형이라는 수식어가 붙거나 아니면 등급에 원형 전설룬이라고 표기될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기존 룬보다 소폭 상향된 버전이라고 하니 예를 들어 가장 많이 쓰이는 룬인 천자루의 검을 예로 들어보면 기존 룬과 격차가 너무 크지 않도록 조정 중이라고 하니 현재 룬보다 성능이 오에서 십 퍼센트 상향된 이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또 대대적인 클래스 밸런스 패치가 있을 것 같고 영웅 버프 시스템이 추가될 예정이라는데요. 파티원들이 전멸하고 혼자 살아남았을 때 영웅 버프가 들어와서 마지막 일 인이 강화가 되어 통나무를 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가장 튼튼한 탱커들이 이 역할을 많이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달밤의 늑대인간이 출시한다고 해요. 이게 뭐냐면 마피아류 게임인데 서양에서 마피아 게임과 비슷한 숨어있는 werewolf를 찾는 게임을 모티브로 가져온 것 같네요. 그리고 가방 정리 편의성 개선 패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건 진짜 빨리 좀 업데이트 되었으면 좋겠어요. 미리 공개된 캡처 한 장만 봐도 너무 편리해 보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월부터는 모비노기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통을 계획 중이라고 해요. 정말 논란 하나하나 터질 때마다 소통도 안 하고 문의에도 답변도 잘 달리지 않아 답답했었는데 드디어 모비노기도 라이브 방송 소통을 한다고 하니 매우 기대되네요. 개발자 노트는 여기까지고 모비노기가 정말 긍정적으로 많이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